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유명한 구절이어서 여러분 이구 십팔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묵시의 부재와 복된 삶의 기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아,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인데 아, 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고 또 설교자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또 즐거이 설교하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유명한 말씀이라는 것에 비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그 말씀의 뜻대로 알고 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글쎄요 라고 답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십팔 절 말씀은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몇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 설명하지 않으면 사실 이게 무슨 뜻인지 유명하다고는 하는데 그 뜻을 다 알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첫 번째로 이 말씀이 이제 사실은 제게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 번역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계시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해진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그래서 여기서 어, 선뜻 우리가 잘 어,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또 막상 설명하려고 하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단어가 우선 두 개가 나오죠. 묵시. 묵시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예, 어떤 성경에서는 이 묵시를 비전이라고 번역을 해놓아서 여기서 이제 설교자들은 아, 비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설교하기도 해요. 그건 뭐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묵시라는 말이 비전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묵시라는 단어를 우리가 깊이 이해해야 하고 또 뜻은 알겠지만 방자히 행한다. 이건 도대체 또 어, 원래 의미는 뭘까? 다른 번역에서도 다 방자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어, 이도령과 성춘향의 이야기에 나오는 방자를 이야기하는 건가? 이 방자라는 게 또 설명이 돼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의문은 묵시라는 말과 더불어서 그게 없으면 이렇게 방자히 행하는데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뜬금없이 또 율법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는 뜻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묵시가 없다, 묵시의 부재라고 하는 상황이 있다는 것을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묵시가 없으면 할 때요, 묵시가 없다, 묵시가 부재하다 하는 이 상황에서 이 묵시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묵시는 히브리어로 하존이라고, 이제 하라는 게 그냥 부드럽게 하가 아니라 하존 이렇게 가래침이 조금 나올 정도로 그 발음이 되어지는, 그래서 영어로 표기하면 씨에이치로 표기가 돼요. 근데 이것은 이제 하존입니다. 이 하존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계시예요. 요한 계시록 할 때 계시 있죠. Revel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를 현대적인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비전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네. 그러나 이제 묵시의 원래 기본적인 뜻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revelation, 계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나 선지자를 통해 전달되어지는 하나님의 뜻. 묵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지시에 따라 살아가게 하는 지혜와 빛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 이게 이제 두 번째 의문점으로 넘어가면 이게 없으면 어떻게 산다는 거예요? 방자하게 살 수밖에 없어요. 방자하게 살 수밖에 없고, 또 이게 없으면 묵시, 하나님으로부터 길을 가는데 그 길의 빛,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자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아무렇게나 살게 되고 어, 쉽게 죄를 짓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방자히 행한다. 그래서 이 묵시의 부재, 묵시가 부재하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영적 혼돈과 타락의 상태를 묵시가 없으면 이라는 이 단어에 들어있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목회자인 저에게 있어서도 이 묵시라고 하는 단어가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듣고 하나님께로부터 비춰주시는 계시의 빛, 이 묵시가 없는 상태에서 설교도 하고, 묵시가 없는 상태에서 묵시의 부재죠. 묵시의 부재 상태에서 성도들을 이끌고 가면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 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주 필수 불가결한 것이 뭐냐면 이 묵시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어렵게 묵시, 계시 그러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닫는 그런 은혜죠. 이게 없으면 목회하는 거 사실은 가짜로 하는 거예요. 또 기도하는 것도 사실은 거칠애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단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오늘 아침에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적용하십시오. 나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비춰주시는 그 말씀의 빛, 그 묵시가 있는가? 그걸 계시라고 표현하면, 계시라는 것은 지금 저렇게 밖에 유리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커튼을 내려놔서 밖에 안 보이죠. 근데 계시라는 건 뭐냐? 원래 거기 있었는데 커튼을 탁 열면은 밖에 이제 저 올림픽 도로도 보이고 이 놀튼길도 보이고 앞에 있는 상가들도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열어 젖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 상황에 따라서 말씀으로 빛을 비춰주시기도 하고 가려져 있는 걸 열어주시기도 하고 깨달음을 주시기도 하고 이런 묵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 묵시가 없었던 목사님이 한 분 계시죠? 어제 아침에도 우리가 살펴봤는데 사무엘이 이제 막 자라날 때 그때 그 시대의 영적 지도자였던 대제사장이면서 정치 지도자로서 사사였던 한 분의 이름이 엘리라고 하는 그런 제사장이 있었잖아요. 이 사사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이 엘리의 시대를 이 사무엘상 삼 장에서는 아주 어둡게 표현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엘리 곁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을 때 그 시대에 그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여기 뭐가 없다는 거예요? 묵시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귀도 닫혀 있고 눈도 감겨 있는 상태예요. 참 어, 두려운 상태죠. 영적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되면 이제 깜깜이라 그래요. 깜깜한 상태예요. 그게 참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잠언 이구 십팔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이 성도들에게 있어서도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묵시가 없으면, 묵시가 없는 상태에서 기도하면 그냥 뭐 목소리만 계속 높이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참 너무너무 중요한데, 사무엘이 막 자라나는 그 시대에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가 귀도 닫혀 있고 눈도 감겨 있는 이런 상태였다는 거죠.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엘리가 잠자리에, 잠자리에 누워있을 때였다. 그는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가 없었다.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실제로 육, 육신적으로 시력이 약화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약화된 시력뿐만 아니라 영적인 시력도 어두워져 있었다. 그 말이죠. 뭐가 없으니까요? 묵시가 없는 상태에서. 말씀해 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환상도 자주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사장에 가서 보면 이 엘리가 나이가 구십팔 세니까 요즘 백 세 시대에 종종 우리가 뵐 수 있는 어른들 그 정도 연세까지 자, 그 장수를 했는데 그때의 상태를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한다 하는 말이 두 번, 그가 바로 죽기 직전에 그 비참한 전쟁의, 전쟁의 패전 소식을 듣고 의자에서 떨어져 죽잖아요. 그 죽기 직전의 상태도 눈이 어두웠다, 눈이 어두웠다 하는 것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건 참 아주 시사하는 바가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암시가 큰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말씀이다. 묵시가 없다. 묵시가 없었던 한 사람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목회자인 저도 나는 하나님과 이 교제와 교통이 있어서 뭐 굉장한 무슨 은사가 열리고 이런 거 말고 정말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 채널이 열려 있는가, 이거 이제 점검해 봐야 돼요. 이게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묵시가 없다 할 때 보여주는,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예.
이 묵시가 없으면, 묵시가 부재하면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방자히 행한다, 그런 뜻이에요. 이 방자가 놓을 방자예요. 방학할 때 방자 있죠? 우리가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냥 풀어 놓아지는 거죠. 제 멋대로 어, 이제 학교 안 가도 되고 늦잠 자도 되고, 그게 방학이잖아요. 방학이라는 게 뭐예요? 학 배우는 것을 이제 놓는 거죠. 이렇게. 그것처럼 방자히 행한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 보여주시는 비전, 이게 이제 환상인데, 그런 비전이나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그걸 말씀을 놓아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자기 멋대로 그냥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거죠. 감정에 충실하고 이렇게 되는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방자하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방자라는 것은 벗겨지다, 풀리다, 방종하다, 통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아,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의 은혜로 이렇게 말씀이 깨달아지고 또 말씀이 붙잡아지고, 이 아침에도 우리 박 권사님이 늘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고 어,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없으면 그냥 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기도하고 마는 거죠. 그러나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말씀이 우리 자신을 통제해가면 우리 자신을 이끌어가는 거죠. 이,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방종하게 되는 거죠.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육신의 그 이끄는 대로 우리에게는 이제 영과 혼과 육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육, 이 몸은 뭐의 통제를 받아야 되냐면 혼의 통제를 받아야 돼요. 이 혼이라는 것은 지정의, 우리가 알고 감정을 느끼고 그다음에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이런 거거든요. 요 지정의, 이 혼이 육신을 통제해야 돼요. 그럼 이 혼은 또 뭐의 통제를 받아야 돼요? 영의 통제를 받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했냐면 영이 있는데 영이 혼을 지배하고 혼이 사람들이 방종하고 무질서하게 되는 모습, 방자히 행한다는 것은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무질서하게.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왜 이렇게 살지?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자꾸 그렇게 살게 되면 뭘 살펴봐야 되냐면 내 안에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안내해 가시고 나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나를 통제하는 말씀이 있는가? 내가 왜 이렇게 감정이 이게 잘 안 되지? 지금 뭐가 없는 거예요? 묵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규율이나 방향을 잃은 결과를 강조하는 말씀이 방자하다, 이런 뜻이에요. 요 방자한 것에 이제 예를 들으면 더 쉽게 알 수 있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에서 건져낸 신이다 이러면서 막 거기다 제사하고 절하고 섬기고 먹고 마시고 뛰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다.
원수가 마귀잖아요. 마귀가 볼 때 마귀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 잘 논다 이렇게 비웃을 정도로 조롱할 정도로 그런 방자한 모습을 보여준 거죠. 방자라는 것이 방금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통제나 비전이 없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방종하고 무질서하게 되는 모습. 이제 제가 이런 모습을 규율이나 방향성을 잃게 되는 모습인데 어떻게 이렇게 쉽게 애굽에서 나와서 없으니까 묵시가 없으니까 이렇게 쉽게 본래의 삶의 모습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신 멋대로 막 그냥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대치해놓고 거기를 섬기고 절하고 뛰놀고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성경에서는 방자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묵시가 없고 묵시가 부재해서 방자한 상태의 삶을 치유할 수 있는 것도 또 뭐겠어요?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또 뭐냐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나올 때, 아니 뜬금없이 웬 율법 이야기 이렇게 이제 왜 율법 이야기가 나오지? 그렇게 의문을 가졌는데 묵시라는 단어를 이해하고 묵시가 없을 때 묵시가 부재하면 방자히 행한다 하는 이 말씀이 이해되어지니까 그 방자한 삶을 치유하고 거기서 회복되어지고 거기서 돌이킬 수 있는 것은 또 뭐겠어요? 말씀이구나. 그래서 묵시에 해당되어지는 말을 우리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지혜자는 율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기 나오죠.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who his wisdom's instruction 이라고 돼 있죠. 율법을 law라고 번역을 안 하고 instruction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instruction 아시죠? 어떤 어, 이, 이런 물건을 사왔는데 이게 조립되어지지 않고 부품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조립해야 되는지에 대한 에, 가이드가 있죠. 예, 그걸 그 지시사항을 뭐라고 하냐면 instruction이라고 그래요. 이 instruction대로 해, 해서 조립을 해야지만 이제 완성품이 되는 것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율법을 instruction이라고 번역이 돼 있는데 이 번역이 참 잘 됐어요. instruction은 in이라는 말은 안으로 이런 뜻이고 여기 struction이 원래 뜻이 structure, 구조물. 그러니까 내 안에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없는 구조물을 만드는 것처럼 말씀을 넣어주시고 말씀을 비춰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묵시를 허락해 주시면 우리는 다시 회복이 되어서 복된 삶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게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주님은 이렇게 물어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를 뭐 좀 귀찮게 하고 우리를 묶어놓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가이드라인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딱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고 늘 말씀드렸죠. 율법은 하라. 그리고 또 한 단어는 뭐겠어요? 하지 마라. Do, do not. 이렇게 요약이 될 수 있는데 이런 가이드라인을 주시는 이유를 주님 열어주셨어요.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복된 사람이 되고 정말 행복한 삶을 살도록 사실은 가드레, 가드라, 가이드라인을 주신 거예요. 가드레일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처럼 이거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행복해지지 않는 것이죠. 이게 이제 주님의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구속하거나 우리를 어떻게 속박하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이러려고 주신 게 아니에요. 그 instruction은 그 지침인데 사용 설명, 우리 인생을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사용 설명서가 율법이에요. Instruction. 그런데 우리 안에는 율법을 지킬 힘이 없잖아요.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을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면 그게 뭐라고요? 복된 삶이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내, 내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라. 이게 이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명령과 규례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이렇게 나오죠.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뜬금없이 율법이 나오는데 율법이 나오나 그랬더니 율법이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우리가 시편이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시편 전체를 여는 가장 중요한 시편이 시편 일 편입니다. 우리가 이미 묵상하고 지나왔는데 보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에게는 뭐가 있어요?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Instruction이 있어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묵시가 있는 사람인 거예요. 이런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좇아 열매도 맺고 이렇게 복된 삶을 살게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시편 일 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율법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이드라인을 잘 지켰던 한 젊은이 이야기가 요셉 이야기인데, 저는 요셉을 이렇게 말씀을 볼 때마다 아, 참 귀하다. 특히 청년의 때 그냥 아무도 보는 이도 없고 자기는 뭐 노예로 팔려왔기 때문에 잔소리하거나 자기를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그야말로 뭐 아무렇게나 정욕이 이끄는 대로 육신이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는데 그의 그의 삶을 통제하는 것이 그의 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혼을 통제하는 것이 뭐였어요? 그의 영이었고 그의 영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말씀이 있었습니다. 율법이 있었습니다. 이게 요셉의 삶이에요. 보죠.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그러면 아무렇게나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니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자기의 삶에 원칙이 분명했던 거예요. 그 원칙이 뭐예요? 말씀이죠. 율법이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묵시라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이 요셉이 함부로 살지 않고 자기 몸뚱이를 함부로 내굴리지 않았던 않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안에 묵시가 있었던 거예요. 아, 내가 이거는 하면 안 되지, 이거는 해야 되지 하는 분명한 율법, 말씀, 묵시, 계시가 그 안에 있었던 거죠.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게 요셉이 요셉이 되는 바로 비결이죠. 자신의 삶을 정결하게 지켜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요셉을 비교하고 저와 요셉을 비교해 볼 때 나는 왜 그렇게 함부로 감정 폭발도 하고 나는 함부로 또 죄 짓는 일에 쉽게 그렇게 넘어지기도 하고 왜 그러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게 방자히 사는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지 않으시고 내 감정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냥 살던 방식이 나를 드라이브 해가면 언제든지 방자히 행하느니라 하는 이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본문으로 돌아왔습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그래서 이제 여러분 마음속에 나름 정리가 되셨죠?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아주 소중한 삶의 원리를 가르쳐 주시는 소중한 말씀으로 자리 잡고 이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복이 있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